러시아가 쿠르스크를 탈환하기 위해서 북한군을 포함해서 오만 명을 소집했다라고 미국 언론이 보도를 했습니다. 지금 대규모 전쟁이 벌어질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인데 우크라이나 군이 북한군의 무선 통신을 감청했다라고 공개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기다려라. 사자 사자 나 물개 수신. 사자들 사자들 나 물개 수신. 물개들 물개 하나 물개 하나 나 물개 수신.
자, 지금 시청자 여러분 들으신 것처럼 뭐 물개 하나, 뭐 사자, 뭐 이런 말들이 들리죠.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알겠지만 이걸 뭐 또 암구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 북한 말이 일단 뚜렷하게 들립니다. 저게 지금 우크라이나군 정보당국이 북한군의 통신 상황을 감청했다는 겁니다. 오늘 신범철 전 차관님 나오셨는데 차관님, 무슨 내용으로 유추되십니까?
네. 뭐 북한군이 아마 지금 훈련과 정비를 하고 있을 텐데 실전 투입 전 단계에서요.
예.
그런 데 있어서의 통신 내용을 우크라이나군이 감청했고 그것을 공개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지금 뭐 사자, 물개 뭐 이렇게 좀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크라이나군은 이거를 러시아군과 북한군이 본격적으로 대규모 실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했던데 동의하시나요?
예, 뭐 지금 쿠르스크 인근 지역에 러시아군이 대대적인 공세를 하기 위해서 약 오만 명이 결집됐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정세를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에 보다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러시아가 대대적인 공세를 할 것으로 예상되고 거기에 북한군도 함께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앞서 실전 투입에 앞서서 정비나 훈련 그런 과정에서 통신 내용이 감청돼서 그것을 우크라이나가 공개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예, 물개, 사자, 누가 봐도 한국말이죠. 지금 북한 파병군을 이끌고 있는 장성 세 명 중에 두 명은 뭐 유명한 사람이었고요. 한 명이 정확한 경력과 직책이 좀 불확실하다 이런 평가들이 있었는데 바로 지금 제일 왼쪽에 저 크게 표시해드리고 있는 신금철 인민군 소장입니다. 우리 정보당국이 확인한 결과 한국 안보에 큰 위험이 될 핵심 인물이다. 이런 평가가 나왔던데요. 신차관님, 왜 작전처장인가 했더니 그 러시아의 현대전 기술을 전수받아가지고 북한에 전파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다라는 보도가 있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예, 뭐 작전처라는 것이 사실은 뭐 기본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고 계획을 수립하고 그런 업무를 담당하는 거기 때문에요.
예.
군의 여러 가지 병과, 그러니까 정보, 인사, 기획 이런 것보다는 현장에서는 작전이 가장 중요할 것이고 현장의 작전 지휘뿐만 아니라 지금 러시아의 전쟁 수행과 관련해서 그러한 노하우를 전수받아서 다시 한반도에 적용할 것을 저희는 가장 우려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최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이 지금 신금철 뭐 리창호는 드론 기술 배워가고 신금철은 전차 기술 배워가가지고 전부 다 우리나라에 위협되는 일들 아닙니까?
뭐 좀 신차관도 얘기하셨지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전쟁 경험입니다.
예.
어, 전쟁을 실제 전쟁이 왜 매뉴얼대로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그 전쟁에 대비해서 이제 군은 여러 가지 훈련을 평상시에도 하게 되죠. 근데 그 훈련 상황하고 실전 상황하고는 굉장히 오차가 많아요. 그럼 그런 것들은 실제 가서 싸워본 사람으로부터 전수를 받거나 아니면 싸워봤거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작전도 그 북한군은 사실 그 육이오 이후에 그 실전에 투입돼서 전쟁을 치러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크라이나와 그 이제 러시아가 저런 전투를 벌이는 거를 현장에 가서 뭐 작전이든 아니면 또, 또 드론 같은 거는 뭐 과거에는 없었던 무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그 활용하느냐 하는 것들은 배워온다면 우리 안보에는 굉장히 위협, 위협이 되죠. 뭐 북한이 저거 배워와서 뭐 다른 곳에 저 쓸 건 아니잖아요. 결국 이제 우리 한반도 안보 환경에 어마어마한 위해 요소가 되기 때문에 우리로서도 그에 대한 대책을 세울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금철 소장 같은 사람의 역할 뭐 이런 것도 우리가 계속 눈여겨보고 그에 대응하는 그 어떤 조치도 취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북한군이 지금 쿠르스크의 오만 명 병력 중에 일부가 뭐 만 명 넘게 들어가 있다는 보도도 있고요. 지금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에서 미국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 상황에서 북한군은 어떻게 좀 움직일 거라고 전망하십니까?
뭐 지금 어떻게 부대가 편성되느냐, 그리고 어떠한 장비를 지급하느냐, 이런 것들이 다 연계되어 있는 문제인데요.
예.
최근 보도를 보면 북한군에게 개인용 화기, 로켓포 그 정도는 지급하고 있는데 전차라든가 야포를 지급했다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것은 무엇이냐? 독립적인 여단급의 작전을 수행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러시아의 여단급 작전에서 일개 대대라든가 러시아의 대대급 작전에서 중대라든가 이런 정도로 그렇게 편성돼서 전쟁을 수행하도록 러시아 측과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이 되고요. 어떠한 형태든 전장에서 북한이 배우는 교훈 같은 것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사전에 막는 노력이 필요한데, 지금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입장이 급하고 북한은 북한 나름대로 자신들의 처지에서 러시아로부터 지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자신들의 국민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서는 참 비극적인 상황인데 이러한 교전이 불가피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차관님, 지금 저희 자막으로 탈북민들의 얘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김정은의 명령을 암기하고 이념 교육을 받고 이미 본인이 총알받이가 될 거라는 사실을 다 받아들였다. 그럴 거다라는 얘기들도 있고요. 또 반면에는 정말 자유주, 자유세계로의 그 탈출을 갈망하는 그런 인민군들, 병사들이 많을 거다라는 얘기들도 있거든요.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아, 저는 두 가지가 다 공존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유롭게 선택한다면 당연히 전쟁터에 가지 않았겠죠. 그렇지만 그 북한 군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은 매우 제한됐다. 그것을 거절할 경우에 입을 수 있는 피해도 있기 때문에요. 또 전장에 와서는 두 가지가 다 있는 겁니다. 하나는 승리하고 생존하겠다는 기대감, 다른 하나는 패배하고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감.
네,
이게 곧 군의 사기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전과 인지전이 중요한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북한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가급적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우크라이나가 해야 될 일이고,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노하우를 전달할 수 있으면 전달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